우리는 흔히 영국 특수부대라 하면 SAS를 떠올리곤 합니다. SAS는 영국 육군 소속으로 세계에서 제일 잘 알려진 특수부대 중 하나라 할 수 있죠. 하지만 말이죠. 영국엔 육군 소속이 아닌 해군에 소속된 특수부대도 존재합니다. 바로 우리에게 비교적 잘 알려지지 않은 영국 해군 특수작전부대 SBS죠. 사실 SBS는 SAS와 더불어 영국 특수작전부대의 주축을 이루고 있는 특수부대입니다. 특히 해상침투 특수작전에 관해선 세계 최고의 수준을 갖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왜 해군 소속인 SBS는 육군 소속인 SAS에 비해 우리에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엔 SBS가 창설된 계기, 그리고 SBS의 역사, 그리고 SAS와의 갈등 등의 여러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탄생했고 또 오늘날까지 어떤 활약들을 펼쳐왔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영국 해군 특수작전부대 SBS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SBS가 창설된 계기엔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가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SBS의 창설자이자 초대 대대장은 영국 육군 제8 코만도 대대 소속 장교인 로저 커튼이라는 군인인데요. 그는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었는데 군 입대 이전에 아프리카에서 야생동물 사냥꾼 그리고 야생 탐험가로 활약했습니다. 그리고 탐험을 하면서 카누를 활용하는 것에 매우 익숙해져 있었죠. 로저는 이후 장교 생활을 하면서 영국 해군이 왜 카누를 활용하지 않는지 의아해했습니다. 그가 보기엔 해상침투 특수작전에 주로 사용되는 소형 선박들보다 카누와 카약이 훨씬 더 눈에 안 띄고 은밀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결국 로저는 상부에 카누와 카약 운용에 특화된 부대를 창설할 것을 건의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말도 안 되는 아이디어라며 묵살당해버렸죠. 여기서 로저의 전설적인 활약이 펼쳐지는데요. 그는 야간에 직접 카약으로 아군 전함에 접근하여 몰래 내부로 잠입한 후 함장실의 문에 자기 이름의 이니셜을 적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전함의 깃발을 훔친 뒤 다음날 함장에게 직접 보여주었죠. 이 미친 활약으로 해상 특수작전에서의 카누, 카약의 효용성을 증명해냈고 실제로 상부도 이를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로저의 건의가 받아들여져 카누, 카약을 전문으로 운영하는 부대가 창설되었죠. 그리하여 1940년 10월 영국 육군 제8 코만도 대대에 카누 소대라는 임시부대가 창설되었습니다. 창설 초기엔 12명의 소대원으로 구성되었으며 초대 소대장은 로저 커트니 대위가 직접 맡았죠. 즉 처음 창설 시엔 정식 편제 부대라기보단 대대 예하 부대로서 카누를 한번 활용해보자는 실험적 성격인 태스크포스로 시작한 것입니다. 이후 카누 소대는 1941년 1월 31일 중동으로 파병되었고 여기서 카누를 활용한 활약을 펼치기 시작했죠. 사실 중동으로 파병된 여러 부대가 해체되었는데 카누 소대만큼은 그들이 펼친 활약 덕분에 그대로 보존되었습니다. 그리고 1942년 9월 카누 소대는 확대 개편된 제1대대에 편입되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제1대대란 바로 SAS를 말합니다. 즉 카누 소대는 SAS에 소속된 소대가 되었으며 명칭 또한 보트 분대로 바뀌게 되었죠. 그리고 같은 해 특수주정분대로 다시 한번 명칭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SBS는 이렇게 2년간의 길고 긴 과정 속에서 탄생한 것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SBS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해체되었습니다. 군축의 일환으로 육군 코만도 부대와 SAS가 해체되면서 SAS 소속이었던 오리지널 SBS도 덩달아 함께 해체된 것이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SAS는 영국 육군에서 재창설되었고 SBS도 영국 해병대에서 재창설되었습니다. 이 SBS가 바로 오늘날까지 이어져오는 영국 해군 특수작전부대 SBS인 것이죠. 그리고 2001년 10월부터는 부대 특성상 작전을 더욱 주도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해병대 소속이 아닌 영국 해군 직할부대로 편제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SBS는 꽤나 긴 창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1942년부터 SAS 소속이었던 만큼 자신들의 뿌리인 SAS와 관련이 깊고 이와 관련된 전통도 계속 이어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SBS 신입대원을 선발할 때 훈련생들을 SAS로 위탁 보낸 뒤 SAS의 선발 코스를 밟게 하고 통과한 훈련생만 SBS 대원으로 선발하죠. 이는 SBS 대원들은 모두 SAS 대원 선발 과정을 모두 통과한 엘리트들이라는 말도 됩니다. 여기서 잠깐 SBS 대원이 되기 위한 조건들을 알아볼까요? 일단 SBS에 지원하기 위해선 최소 2년 복무한 영국 해병대원 혹은 해군 수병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원자는 본격적인 선발 과정에 들어가기 전 무려 2주간의 선발 테스트를 반드시 통과해야만 하죠. 이 선발 테스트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선 600m를 15분 내에 통과해야 하는 수영 테스트가 기본입니다. 이 수영 테스트를 통과하면 선발 과정 중 최악의 테스트라 불리는 카누 테스트가 기다리고 있죠. 이 카누 테스트는 우선 무장 상태로 50m를 수영한 후 접이식 카누와 베르겐을 운반하며 4.8km를 걸어야 하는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닌데 운반한 카누를 타고 32km를 노를 저어서 이동해야만 하죠. 여기서 수많은 지원자가 탈락하게 되는데 통과한 지원자는 이후 1주간의 다이빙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과해야만 정식으로 영국 특수부대 선발 과정에 입교할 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이때까지의 선발 과정은 그냥 지원자들을 걸러내기 위한 예비 과정이었던 것이죠. 입교에 성공한 지원자들은 여기서 SAS 지원자들과 함께 6개월 동안 생존술, 신문조항 등의 고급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불행히도 SBS 지원자들은 다시 걸러져 SC3 과정이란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선 무려 8주 동안 카누, 보트, 잠수함 침투 훈련을 받게 되고 55km의 카누 행군 훈련을 수료해야만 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선발 과정을 통과한 지원자만이 수습 자격으로 작전부대에 배치될 수 있죠. 이들은 작전부대에서 경험을 쌓고 SC3에 이은 SC2, SC1 과정을 차례대로 수료하게 됩니다. 이 과정 역시 만만치 않은데 상륙 거점 안정화, 석유 시추기 보호, 선적 보호 등의 대테러 훈련을 받게 되죠. 이 모든 과정을 거친 SBS 대원은 해상작전에 있어서 세계에서 제일 가는 특수부대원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괴물 같은 SBS 대원들은 오늘날까지 어떤 활약들을 펼쳤을까요?
이들은 1990년대부터 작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1991년 걸프 전쟁에서 이라크의 통신 케이블을 파괴하는 임무를 성공해냈으며 1999년엔 호주 국제군에 배속되어 합동작전을 수행해냈죠. 2000년 9월엔 SAS와 함께 시에라리온에서 아일랜드 왕립연대 구출작전, 이른바 바라스 작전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9.11 테러가 발생한 후 아프가니스탄에 파병되어 미군과 함께 여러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해냈죠. 특히 이들은 해상 침투에 특화되어 있다는 점에서 영국 비밀정보국과 함께 은밀한 작전들을 다수 성공시켰습니다. 대표적으로 2001년 12월에 있었던 아프가니스탄 토라보라 전투에서 해상 침투 작전에 큰 공을 세운 전적이 있죠. 이후 이들은 이라크 전쟁에 파병되었고 2005년부터 2013년까지는 아프가니스탄의 로테이션으로 파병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 SBS는 주로 적진 침투 작전에만 특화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지만 SBS의 진면목은 구출작전에 있습니다. 이들은 2011년 리비아 내전에 파병되어 고립되어 있던 영국 의료진들을 구출해냈으며 2012년엔 나이지리아에서 인질 구출작전을 수행해냈죠. 또한 2018년과 2020년엔 영국에서 벌어진 선박 납치 사건이 파병되어 구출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해냈습니다. 이 모든 활약상들을 보면 SBS는 영국의 간판 특수부대 SAS와 견주어도 딱히 밀리는 점이 없어 보이는데요. 하지만 SAS는 SBS를 자신들보다 아래로 보는 경향이 있으며 실제로 많은 비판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SAS가 이렇게 SBS를 비판했던 이유는 2003년에 있었던 이라크 전쟁에서 SBS가 보인 추태 때문인데요. SBS는 이라크에서 작전 도중 이라크 공화국 수비대와 맞닥뜨리고 군용 차량인 랜드로버를 비롯한 모든 장비를 버리고 도망쳐버렸습니다. 심지어 10명의 SBS 대원 중 2명은 비상집결 지점에서 헬기 픽업을 놓치는 바람에 시리아까지 걸어가야만 했죠. SBS의 큰 오점으로 남은 이 사건은 영국 언론사 데일리 텔레그래프에 의해 보도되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한 SAS 고참대원은 SBS가 프로페셔널하지 못하다며 합동작전을 거부하기까지 했죠. 또한 전직 SAS 대원을 인터뷰한 내용엔 SBS는 수상작전엔 전문가이지만 그 외엔 젬병이다. 우리는 그들을 군인이 아닌 단순 선원으로 본다. 라는 비판까지 있었습니다. 결국 당시 진행 중이던 SAS와 SBS의 합병 논의는 양측의 격렬한 반대로 무산되고 말았죠. 하지만 나중에 알려진 사실로는 작전 당시 SBS는 최선의 행동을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시 SBS가 그런 상황에 처했던 이유는 내부에서 정보가 새어나가 이라크군에게 발각되었기 때문이죠. 매복해 있던 이라크군은 중기관총과 RPG, 전차까지 준비했던 터라 대원들이 무사히 도주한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습니다. 또한 SBS는 공군의 항공지원까지 요청했으나 항공기가 아군을 식별할 수 없어 공군의 지원 없이 도주해야만 했죠. 그들은 도주하는 와중에도 기밀 유지를 위해 버린 장비에 폭약까지 설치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폭약 중 일부가 불발되어 적군에게 장비가 노획된 것은 충분히 비판받을 여지가 있죠. 아무튼 이 모든 과정을 종합하면 SBS가 패닉에 빠져 장비를 버리고 도망간 것이 아니라 아주 전략적으로 최선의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적의 화망에 노출된 상황에서 사망자 없이 전원 도주에 성공한 것만으로도 기적에 가까웠죠. 아직까지도 SBS는 이 사건으로 비판을 많이 받고 있기는 하지만 정작 비판하는 이들은 사건의 전후 관계를 파악하지 못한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또한 SBS가 SAS보다 못하다는 사람도 많은데 SBS 역시 대원 90%가 영국 해병대에서 지원한 엘리트들이죠. 영국 해병대는 사실상 준 특수부대나 다름없는 정예병력이기에 SBS 선발 과정을 통과한 이들은 정예 중에 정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SBS에 대한 지나친 폄하는 걸러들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사실 앞서 말씀드린 SBS가 수행한 수많은 작전들만 봐도 이들의 능력은 이미 증명되었다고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들은 창설 후 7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영국을 지키며 오늘날에도 활약을 이어나가고 있죠. 그렇다면 이런 SBS를 강하게 비판한 SAS는 어떤 활약을 펼쳐왔을까요? 사실 SAS는 특수부대의 교본이라 불릴 정도로 그 활약상이 대단하며 그만큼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부대이기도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이 영국 육군 특수작전부대 SAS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